오! 참. 얘는 근데 우리 섬에 있는 애. 지금 자고 있는. 저만 볼게. 아. 오, 좀 귀여워. 엄마 얘 어떻게 생긴 것 같아요?
귀여워요. 중복이 좀 나오는데.
근데 얘는 인기 주민. 근데 마지막에 잘 나왔잖아요. 마지막에. 아이. 예. 일단 오늘 안 나왔던 게 나온 거는 얘랑 얘랑 얘랑.
얘 나왔었잖아.
얘 안 나왔어요.
너구리 있어. 아, 다른 너구리야?
네.
아.
얘랑 얘랑 좀 귀여운 얘랑 얘가 중복이 아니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그래도 5개 중에서 7개야. 일단 얘 인기 주민이.
근데 중복 아닌데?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근데 얘는 싫어서 안 꺼냈어요. 여기 중에서 가장 귀여운 얘는 얘. 우리 섬이. 하지만 부를 수 없어요. 끝.